큰 대형교회 투어를 했어. 투어를 하는데 캘리포니아 뭐 새들백, 그 다음에 뭐 갈보리 처치, 뭐, 뭐 척 스미스, 뭐 이렇게 뭐 수정교회 뭐 쭉 하는데 <clears throat> 그냥 목사님 데리고 두 주일 동안 이제 쭉 데리고 가다 나중에 이제 마지막에 저 하와이 이제 막 와이키키 해수욕장에 나와요. 사모님들 다 브라자만 끼게 가지고 바다에다 집어넣고 팡탕팡탕팡탕 해가지고 나중에 건져가지고 다시 데려오고. <laughs> 그래 이제 목사님들을 구경시켜주려고 이제 하는데, 아, <clears throat> 나중에 내가 미국 갈 때 같이 한번 갈래? 돈이 있어야 가지. 돈 없어도 갈 수 있으면 카드를 긁어버려. 카드를 긁어가지고 삼 년 물으면 돼, 삼 년. 삼 년 쪼개서 물으면 돼. <laughs> 그래가지고 이제 가는데 하루는 여행사 가이드 그 선생님이 나한테 오더니, 목사님, 내가 여행사에서 이십 년 동안 가이드를 했는데, 이야, 난 목사님 같은 사람 처음, 목사님 같은 사람을 처음 봤습니다. 내가 왜요? 그랬더니 이 여행사에서 가이드를 놓고 이번 주에 어느 팀이냐 할 때에 목사님들 팀이다 그러면 서로 안 하려고 그러더래요. 목사님들은 다 왕이라 가지고요. 사모님들은 다 왕후고, 사모님들은 다 심하고 목사님 사모님 같은 사람. 그래가지고 여행사에서 아예 목회자 어, 여행 스케줄 그러면 안 간다 그래가지고 자기들끼리 제비 뽑기를 한대. 그 제비를 딱 뽑으면요, 자기가 당선되면 아이 씨발 더럽게 내 씨. 내 재수 없어가지고 목사 새끼들이 걸려가지고 내 씨 정말 그렇게 막 욕을 한대요. <laughs> 그 이번에도 자기가 욕을 바가지를 하면서 왔대. 제비 잘못 뽑아가지고. 근데 제일 여행사에서 제일 좋아하는 팀이 뭐냐? 아파트에 개놀이, 개놀이 하는 여자들. 거기는요, 술도 잘 사주고, 목사 새끼들은 술 한 잔 안 사준다는 거예요.
술을 못 먹으면 안 먹어야 되는
그리고 또 막 원한 때는 여자들이요, 자기하고 하룻밤 같이 자자고 막 그런데. 그래가지고 여행사에서 제일 인기 있는 게 뭐냐? 아파트 갯놀이 하는 여자들. 그 다음에 또 좋아하는 게 공무원팀. 공무원팀을 인솔해 보면요, 아주, 음, 또 말도 잘 듣고 돈도 잘 걷어서 주고 팁도 많이 걷어주고 그런다는 거.
지도를 안 쓰.
목사님들은요, 팁도 안 준대요. 팁도 안 준대요.
그런데 목사님, 이야, 난 목사님을 보고 감동 먹었습니다. 왜요? 그러니까 목사님은요, 목사 같지를 않습니다. 왜 그러냐면은 가이드가요, 몇 시까지 딱 돼. 몇 시까지 예, 공항에 몇 번 출구에 줄 서 그러면 내가 제일 먼저 앞에 가서 서 있어요. 손 들고 서 있어요. 이렇게 손 들고. 내가 이렇게 말을 잘 들어요. 내가 부흥회 할 때는 부흥 강사고 사랑제일교회에서는 당회장이지만 그런데 가면요, 나는 가이드 밑에 권위에 들어가야 돼요. 이 정도를 알아차린 사람은 신앙 수준이 있는 거예요. 아니, 내가 부흥회 할 때만 이 큰 소리 치지 가이드를 따라갈 때는 가이드가 나의 멘토요. 그 말을 잘 들어야 되는 거예요. 아니야, 듣고 있나? <laughs> 전광훈을 니들이 분석도 못하는 거야. 하, 그런데 내가 참 데려가다 보면요, 사모님들, 목사님 속 다 썩어래. 비행기 시간 다 됐는데요, 방송을 내놓고요, 방송을 내놓고 누구누구 씨 빨리 출구로 나오세요, 나오세요. 그것도 영어로 말하니까 영어를 영어로 한국 목사님 이름을 부르니까 알아듣지도 못하고 여권에 있는 걸 부르니까 Pastor 천광훈 막 이렇게 부르니까 뭐 알아듣냐 못 알아듣지. 그래가지고 내가 이제 찾아나서 큰일 났어. 이제 비행기 시간 다 돼서 이제 막 찾아나가지고 막, 막 가서 보면요, 참 면세품 가게에 서가지고 돈도 없으면서 오백만 원짜리 롤렉스 시계를 찾다가 풀었다가 찾다가 풀었다가. 그래서 내 뒤에 가서 덩어리 탁 들어갔어. 목사님, 살려면 빨리 사보니까 못 사요. 그래. 못 산데 왜 자꾸 만져? 그러니까 이때 한번 끼워보려고. 사모님들도요 말이야, 일억짜리 다이아를 끼웠다 풀었다 끼웠다 풀었다. 그러다가 비행기 시간 다 늦어가지고 말이야, 내 그런 인간들도 다 잡아가지고 또 데려다 놓으면요, 또 다른 놈 데려가면 그 사이에 또, 또 두 마리 또 도망갔어. 속 파가지고 속 파가지고.
아유, 아유.
그러다가 그 가이드가 나를 보고, 이야, 목사님 같은 사람 처음 봤다. 내가 이런 사람이야.
나는 가루가 된 거야, 가루. 내가 처할 위치를 알아요. 그래서 중국이 낳은 세계적 성자 워치만이 중국말로 니또생이라 그래요. 니또생은 얼마나 이 사람은 자아가 파쇄됐는지 그가 쓴 책에 보면 이런 말이 있어. 당신이 신령한 자라고 생각하냐? 한번 따져. 당신이 신령한 성도라고 생각하느냐? 이렇게 질문을 해놓고, 당신이 신령한 성도라면 기독교인들의 모임에 갔을 때, 그러니까 무슨 선교회나 무슨 어디에 모임을 갔을 때 다섯 명이 모이면 오 분 안에 요 다섯 명 중에 하나님이 나를 몇 번째로 세웠다는 걸 알아야 된다. 영적 질서를 오 분 안에 파악을 해야 된다. 주목 다 하지요. 박치경, 너 알고 있냐 물어.